코인과 주식으로 부자되는 방법 코주부 화요일 밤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재나.
아나운서 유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작에 앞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요, 투자를 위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에 대한 상승 또는 하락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증시를 이끌었던 이슈 체크부터 시장의 변화에 맞는 교육, 바로 내일 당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 상담, 더 치열하게 전개되는 종목 수익률 대결부터요. 끝으로 유망 종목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 어떻게 마무리됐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어제장이 조금 불안불안하게 쉬어가는 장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행히 오늘 시장 반등에 나섰는데요. 오늘 양시장 모두 빨갛게 올라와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미 증시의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 굳건하게 버텼다라는 말 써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우리 8일에 또 제롬 파월 의장의 입에 지금 촉각을 곤두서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시장 잘 버텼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늘 시장 지수 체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우리 지수는 순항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고용지표 호조세에 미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0.55% 올라주면서 2451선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밤 또 파월 시장의 매파적인 발언 여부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이어서 살펴보시죠.
네, 코스닥이 조금 더 강했습니다. 2월에 코스닥의 흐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시장 772.79포인트에서 종가 형성을 했고요. 1.51% 전거래일보다 오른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조금 반등세를 보이면서 조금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주목할 수 있는 기대감을 불러 넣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가증권 시장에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기관이 각각 2,788억 원 그리고 외국인이 555억 원 매도 우위 보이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개인이 홀로 3,268억 원 사자세를 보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에 이어서 연일 강달러 기조가 계속되면서 좀 매도세를 끌어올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수급 상황 이어서 코스닥에서도 체크해 보시죠.
네, 코스닥 수급 상황입니다. 양시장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3거래일 만에 양시장의 러브콜을 받은 건데요. 기관은 2,452억 원 물량을 담아냈고요. 외국인은 805억 원 사자세를 취했습니다. 개인 홀로 팔자세를 취했네요. 3,121억 원 매도 흐름 보였습니다. 이어서 오늘 우리 시장 움직였던 주요 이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슈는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네, 첫 번째 이슈 구글의 AI 바드 공개에 강세 보였던 관련주였습니다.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챗봇 투자 확대에 나선 데 이어서 구글도 AI 챗봇 경쟁에 가담을 했습니다. 이 국내 관련주로 거론되는 종목들이 오늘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 외신에 따르면 구글은 6일 자사 블로그를 통해서 오픈 AI의 챗 GPT에 맞서는 새로운 대화형 AI 챗봇을 공식 출시한다 하면서 몇 주 안에 서비스를 추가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비영리 기업인 오픈 AI에 대규모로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무선 인터넷 솔루션 업체인 유엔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상한가 기록한 유엔젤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장중에 고가 5,980원까지 갔었고요. 5,980원에 역시나 종가 형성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국내 증시에서요. 비트나인 그리고 이노뎁, NP, S넷 등 급등세를 기록한 AI 관련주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비트나인은 그래프 DB 전문 기업이고요. 이노뎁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 테마주로 거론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또 NP는 XR 기기 업체, 그리고 S넷은 구글의 협업 솔루션 파트너로 각각 주목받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들 종목 외에도 이 맥스트, 선익시스템, 자이언트 스텝, 덱스터 등이 동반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함께 살펴보시죠.
네, 오늘 이슈 아무래도 AI 관련주가 강했다 보니 특징적으로 따라오는 테마 저희가 부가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호재를 앞두고 있는 사이에 지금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연초에 반등이 나타나고 있다. 지금 CRMA의 기대감이 높아진다라는 소식인데요. 우리 자세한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 폐배터리 관련주들의 흐름입니다. 우리 MPC 같은 경우에도 오늘 2.64% 상승 흐름 나타냈고요. 여기에 코스모화학 오늘 강하게 강세 나타났습니다. 4.35%, 하나기술 1.7% 상승권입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2.16%, 여기에 MPC 우선주 역시나 강한 상승 보였네요. 3.87% 상승 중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오늘 종가 상황으로 살펴봤을 때 폐배터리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성일하이텍 그리고 새빗켐, 코스모화학들의 연평균 지금 연초 대비의 평균 수익률이 무려 19.42%를 달한다고 합니다. 자, 대장주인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종가 기준 올해 들어서 14.65%나 올랐다고 하는데요. 이 성일하이텍 오늘 마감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는요, 12만 2,400원에 형성을 했는데요. 오늘 고점 12만 4,900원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종가는 5.34%에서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렇게 폐배터리 관련주가 올해 들어 반등한 게 1분기 CRMA 초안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이 유입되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부각된 공급망의 불안에 따라서 올 1분기에 또 유럽 EU가 내놓은 유럽판 IRA, 아직 법안은 추진 중에 있지만 올 1분기 초에 공개가 된다라는 기대감에 폐배터리 관련주들 유심히 챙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하루 증시의 흐름과 이슈까지도 체크를 해봤는데요. 저희 본격적으로 종목 챔피언스 리그 시작을 해봐야겠죠. 저희 종목 챔피언스 리그는요, 저희 MBNTV 코주부의 대표 멘토님들이 가지고 오시는 히든 종목을 가지고 노란톡방 안에서 펼쳐지는 아주 치열하고 뜨거운 수익률 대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룰은 현정 아나운서와 알아보시죠.
네, 저희 NBNTV 코주부 종목 챔피언스 리그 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참가 대상입니다. 참가 대상은 저희 NBNTV 코주부에 출연하시는 모든 멘토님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두 번째로 가격입니다. 가격은 매수가 3호가 이내로 하고 있고, 그리고 손절가 1차, 2차 목표가를 설정합니다. 네, 세 번째로요. 노란톡방 안에서 제시되는 종목, 그리고 TV방송에서 제시되는 종목 포함해서 5개 종목 이내로 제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종목별 그리고 멘토별로 주간, 월간 수익률을 합산한 이후에 최종 챔피언을 뽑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룰까지 살펴봤는데요. 저희 그렇다면 저희 대표적인 멘토님들의 수익률표 확인을 해봐야겠죠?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한 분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정 멘토님이네요. 이미정 멘토님은 AI 플러스 시스템을 가지고 함께하고 계시는 멘토님이죠. 한컴 위드로 29.14% 수익입니다. 빅머니 멘토님 플리토로 61.9% 수익 크게 가져가고 계시고요. 카이로스 멘토님 핑거스토리로 30.89% 수익입니다. 이현민 멘토님이시네요. 청담글로벌 24.65% 수익입니다.
네, 불스캡틴 멘토님 에브리봇으로 22.88% 큰 수익률 내주고 계시고요. 예거 멘토님 SBB테크로 63.79% 상승률 도달하셨네요. 유로스타 멘토님 다물 멀티미디어로 51% 넘는 수익률 자랑하고 계시고요. 김정철 본부장님 알체라로 43.6% 수익률 상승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멘토님들이 여러분들을 함께 케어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오늘은 어제 출연하셨던 기억나십니까?
아하, 네.
코난테크놀로지로 430%의 신화를 만들어낸 대박 멘토님이십니다.
와우.
바로 우리 카이로스 멘토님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멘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일 스튜디오 나가가지고 인사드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투자 아이디어 제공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전화 연결을 통해가지고 또 다른 투자 아이디어 제공해드리려고 또 나왔으니까요. 또 짧은 시간이겠지만 제가 가져온 투자 아이디어도 같이 공유하시면서 또 내일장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이번 주 장을 좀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멘토님, 어제는 조금 하락 마감, 다행히 오늘은 또 반등에 성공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전일 미증시 자체는 좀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내 지수, 양지수 모두 이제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여줬었거든요. 제가 이제 어제 방송 나가가지고 어제 스튜디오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수급이 정말 중요하다. 개별 종목에서는 더더욱 중요하지만 어쨌든 지수 전체를 좀 좌지우지하는 데 있어서 수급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어제 좀 방송에서 짚어드렸었는데 말 그대로 오늘 시장도 수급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그로 인해 가지고 시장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적나라하게 보여줬던 하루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찌되었건 간에 우리가 수급을 좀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다만 이제 오늘 시장이 조금 양지수 좀 상승하면서 마감했지만 이게 추세 상승의 반전 신호탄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어렵다 보니까 여전히 우리는 좀 앞으로는 개별 종목 장세에 좀 대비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고요. 어떤 종목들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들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셔가지고 제가 이제 어제 스튜디오 방송에서 드렸던 종목들도 기억해 주시고 메모해 주시고 관심 종목으로 담아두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상황이 좋아요. 그렇듯이 개별 종목 장세를 대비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레포트에 담으면 좋을지 거기에 좀 방점을 찍어서 좀 시장에 대응을 해보시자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멘토님께서 주신 종목들 보시다시피 많은 수익률들을 자랑하고 계시는데요. 그중에서도 대표적인 종목 핑거스토리 한번 수익률 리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0일 매수네요. 12,800원 매수가 주셨고요. 39.62% 수익률 자랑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멘토님께서는 핑거스토리 어떤 투자 포인트 가지고 접근하셨는지 또 앞으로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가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핑거스토리라는 종목 자체가 웹툰 관련되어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 제가 이제 핑거스토리를 추천해드렸던 1월 10일 날죠. 1월 10일 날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을 좀 집중해서 봐보자. 저평가되어 있는 저평가 국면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다 보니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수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서 말씀을 드렸나요? 스튜디오 나가가지고 방송 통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어찌되었건 이 종목 그때 당시 제가 이제 1월 10일 매수 타점 드렸던 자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었고 그때 당시에 제가 또 계속적으로 강조해 드리죠.
맞아요.
수급 여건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원칙에 입각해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매매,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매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었다 보니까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도 거의 40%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좀 달성을 했었는데, 수익률을 달성할 때 시점을 보시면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종목의 시세를 좀 상승 견인할 수 있는 세력, 핸들링 세력이 좀 빠져나갔다 보니까 이 타이밍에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좀 하고서 좀 넘어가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좀 정리를 했던 종목이고요.
네.
역시나 이제 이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을 오늘 혹은 뭐 내일 시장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해서 다시 좀 어떻게 공략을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1단계적으로 뭐 제 노란톡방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일단 방송 중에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은 조금 아쉬워요. 지금 시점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해당 종목의 주가를 좀 올릴 수 있는, 가격을 좀 올릴 수 있는 핸들링 세력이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을 재공략하기보다는 제가 이제 전일 말씀드렸던 섹터들 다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그런 쪽으로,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전화 연결 방송을 통해 가지고 좀 간단하게 코멘트 드린 다른 종목들로 좀 눈을 돌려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핑거스토리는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아쉬운 자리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 핑거스토리 말고도 또 많은 종목들을 우리 멘토님께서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종목들 우리 전화 연결 통해서 또 히든 종목으로 준비하셨는지 힌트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뭐 제가 지금 시점에서 들어가도 괜찮겠다라고 하는 종목은 반도체 쪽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반도체.
네네, 반도체 쪽 관련되어 있는 종목인데, 지금 뭐 인플레이션이 좀 완화되고 있다. 전체적으로 이제 미 연준에서도 금리 인상 폭이 좀 줄어들었죠. 그러면서 조금 인플레이션이 좀 완화되고 있는 기대감이 좀 지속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기술주들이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약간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제가 좋아하는 종목의 특징이죠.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 종목을 좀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그리고 2차 전지, 우리나라 산업을 좀 이끌어가는 기간 산업에 속하는 반도체와 2차 전지 이 두 가지의 양 날개를 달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불화수소라는 기술을 좀 기반해가지고 지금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해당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제가 아까 저점 부분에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릎 부분에서 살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종목 외인하고 기관의 수급이 쌍끌이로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 제가 뭐 말씀을 드렸었던 뭐 코난테크놀로지라든지 아니면은 방금 뭐 방송을 통해 가지고 간단하게 코멘트 해드렸던 핑거스토리 뭐 그거 말고도 뭐 50% 그리고 40% 먹고 있는 종목들 많이 있죠. 뭐 그런 종목들과 같이 해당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 공략하면은 마찬가지로 좀 수월하게 어렵지 않게 좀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간단하게 말씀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반도체 그리고 2차 전지라는 양 날개를 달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 멘토님께서는요, 수익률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두 자릿수는 기본이고요.
맞아요. 네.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와, 430%가 넘는 수익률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맞아요.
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불화수소라는 키워드까지 엮여 있다고 하는데요. 히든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QR코드 통해서 노란톡방 입장하시면 바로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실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뒤에 스캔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캔해주시면 노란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뜰 텐데요. 링크 클릭하시고 노란톡방 입장하시면 우리 카이로스 멘토님의 히든 종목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주어집니다.
네.
방송 중에만 열려있는 QR코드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랠리를 이어갈 수 있었던 건 노란톡방 안에서의 실시간 대응 그리고 철저한 케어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선 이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멘토님께서 저점 부근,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에서 선취매를 잘하셨기 때문에 430%라는 놀라운 결과 만들어 가셨고요.
네.
이 종목 역시 방송 히든 종목으로 제시됐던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말씀해주린 이 히든 종목 관심이 있으셔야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QR코드 빨리 찍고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렇다면 멘토님 마지막으로 저희가 8일에는요. 또 제롬 파월 의장의 입에 조금 주목하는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번 주 증시 흐름 어떻게 예상하고 계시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적인 그 증시 흐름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그 말씀드렸던 종목들 있잖아요.
네.
그 부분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지금 방송 들으시면서 뭐 HTS 키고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증시에 대한 그 흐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종목, 조금 더 재밌어 보이고 매력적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네.
네.
지금 뭐 애플페이 이슈 있어가지고 헥토 파이낸셜이라는 종목 제가 어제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 종목 HTS 켜가지고 수급 여건이라든지 가격적인 여건이라든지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시면요, 굉장히 지금 가격적으로 눌려있는 상황에서 외인하고 기관이 굉장히 좀 쌍끌이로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제가 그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개별 종목에 좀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조금 더 좀 뭐랄까 적극적인 대응을 좀 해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네.
한 종목만 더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네.
네.
인바디라는 종목이에요. 인바디.
아, 맞아요.
네, 인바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원격 진료 관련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다른 원격 진료 섹터 내에 있는 다른 종목들은 좀 스몰 캡에 좀 부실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음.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좀 종목들을 좀 바라보고 주가가 올라가기를 바라는 종목들이 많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인바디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업이 영업활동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음. 음.
좀 탄탄한 기업이면서 아주 맛스러운 섹터의 그 뭐랄까요, 그 원격 진료 관련되어 있는 그 재료까지도 같이 가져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정말 눈여겨봐야 된다.
네.
지금 제가 종목을 단 두 가지를 좀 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
헥토파이낸셜하고 인바디라는 종목. 수급 좋고 가격적인 매력도가 좋다 보니까
맞아요.
네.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거, 뭐 매일같이 그 HTS 켜놓고 일도 못하고 거기에 집중하면서 뭐 2% 3% 먹는 그런 좀 빠른 매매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헥토파이낸셜 종목하고 인바디라는 종목은 우리가 저점 부근, 무릎 부근에서 지금 당장 매수하고서 좋은 결과를 그냥 좀 기다렸다가 장독대 묵히듯이 기다렸다가 좋은 수익을 좀 걷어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어. 네.
마찬가지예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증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전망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오늘 시장 약간 올랐다고 해가지고 내일도 올라가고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이제 추세 상승의 좀 반전 신호탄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은 뭐 질문하신 말씀과 다르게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예요.
그쵸.
개별
네.
음.
종목 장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거든요. 저희 그 노란톡방 같은 경우는 오늘도 SMCNC라는 종목 수익 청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별 종목 장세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어떤 종목들을 레포트에 담았을 때 조금 더 유리할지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단순하게 지수가 올라간다, 지수가 내려간다, 뭐 지수가 몇 포인트까지 갈 것이다 이런 부분을 뭐 무슨 무당처럼 맞춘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음.
실질적으로 내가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게 더 효율적일지를 고민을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어떤 개별 종목에 좀 집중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맞아요. 음.
제가 이제 전화 연결해가지고 좀 뭐랄까요, 좀 어중뛰게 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네.
네.
종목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종목명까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음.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하고
네.
네.
인바디라는 종목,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반도체 후성이라는 종목, 이 세 가지 종목은 각자가 한번 HTS 켜놓고 좀 살펴보세요.
어.
뭐 차트도 한번 틀어보시고 수급 여건도 한번 살펴보시고 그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시고 아, 좋다 안 좋다가 바로 보일 거예요. 제가 보여드렸던 기준에 다 부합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바로 좀 좋은 종목이다라는 걸 느끼실 거고요. 혼자 매매하셔도 좋겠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좀 효율적으로 저와 같이 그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가면서 대응도 잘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까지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오늘 이런 방송이 또 있었나요? 이렇게 대놓고 종목을 짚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우선은 후성 반도체 관련된 종목으로 챙겨보자라고 하셨고요. 또 헥토파이낸셜, 여기에 인바디까지 여러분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체크해야 할 종목이 세 종목이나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들은요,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이다라고 강조는 해드리고 있지만 방송 중에는 전략을 따로 잡아드리지 않습니다. 전략 잡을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너무나도 쉽고 간단한 방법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핸드폰 기본 카메라로 스캔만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노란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뜹니다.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카이로스 멘토님의 히든 종목들과 전략까지도 잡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방송 중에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카이로스 멘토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카이로스 멘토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으로 74.56%, 코난 테크놀로지로 무려 430%, H&H로 20.6%, 기가레인으로 55.24%, 핑거스튜디오 39.62% 제시해 주셨고요.
와우. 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챙겨갈 수 있는 관심 종목 세 가지를 짚어주셨기 때문에 해당 전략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래에 있는 QR코드 핸드폰 기본 카메라 가져다 대셔서 노란색 링크가 뜨신다면 그 링크 타고 빠르게 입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시간에는 김정철 멘토님 그리고 이현민 멘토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의 출연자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